16장 음향 측정 1강입니다. 측정이란 측정기로 물리적인 양을 계측하는 것이고, 평가는 계측 데이터에 경험치를 추가하여 품질의 등급을 매기는 것입니다. 평가는 정량적 평가가 있고 정성적 평가가 있습니다. 두 평가를 더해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음향 측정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측정기는 단지 동작시킨 대로만 결과를 표시할 뿐입니다. 또 그 결과가 정확히 맞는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리가 나온다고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이것은 측정자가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따라서 측정을 정확히 하기 위해서는 각종 파라메타와 신호처리 원리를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음향 시스템 설계 과정에서 음향 측정은 음향 시스템의 음향 성능을 정량화하기 위한 최종 단계입니다. 음향 측정 전에 해야 될 사전 작업입니다. 음향 시스템의 동작을 사전에 체크하고 튜닝을 합니다. 그리고 음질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고 측정의 목적이 명확해야 합니다. 측정의 목적에 적절한 파라메타를 설정하고 계측기의 파라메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측정 신호의 종류는 무수히 많습니다만은 여기에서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신호만 설명하겠습니다. 핑크 노이즈는 주파수가 2배 증가되면은 레벨이 마이너스 3dB씩 감쇄되거나 또는 옥타브 스펙트럼이 이렇게 평탄한 잡음을 말합니다. MLS 신호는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로 구성되어 있는 구형파 형태의 랜덤한 신호이고, 스펙트럼은 백색 잡음과 같이 이렇게 평탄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기성이 있는 잡음입니다. Sweep 신호는 linear sweep와 log sweep가 있습니다. Linear sweep는 주파수가 단위 시간당 일정한 주파수율로 증가가 됩니다. Log sweep는 주파수가 단위 시간당 옥타브 비율로 증가되는 sweep입니다. Linear sweep와 log sweep 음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20Hz에서 2만Hz까지 sweep한 신호입니다. Linear sweep는 백색 잡음과 같이 스펙트럼 특성이 평탄하고, log sweep는 핑크 잡음과 같이 마이너스 3dB씩 감쇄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향 측정에는 log sweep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임펄스입니다. 임펄스는 시간축상에서는 폭이 아주 짧고 크기가 아주 큰 신호입니다. 주파수 특성은 20에서 2만 Hz까지 평탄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SNB가 낮으므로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임펄스 신호입니다. 그리고 실내 잔향 시간을 측정할 때 일종의 임펄스 신호와 유사한 피스톨을 음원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스톨은 사용하기 아주 간편하지만 저역은 에너지가 적어서 65Hz와 120Hz의 잔향 시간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풍선도 사용하지만은 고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음에 무지향 스피커입니다. 12면체로 구성된 스피커인데 고음의 간섭이 많아서 완전한 무지향 스피커는 아닙니다. 또 120Hz 이하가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무지향 스피커를 사용할 때는 서브우퍼와 같이 사용해서 60Hz까지는 재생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또 육면체 스피커가 있는데 육면체 스피커는 간섭이 적은 무지향 특성을 나타냅니다. 저역과 고역의 지향 특성이고 이것은 18방향에서 측정한 주파수 특성입니다. 거의 무지향 특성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측정용 마이크입니다. 측정용 마이크는 2분의 1인치나 4분의 1인치 마이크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마이크의 크기에 의한 회절 효과를 줄이기 위한 것입니다. 일반 마이크 특성은 주파수 특성이 평탄하지 않지만은 측정용 마이크는 주파수 특성이 거의 평탄한 마이크입니다. 측정용 마이크의 조건은 왜곡이 적어야 되고 내부 잡음이 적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이나믹 레인지가 넓고 감도가 높아야 되고 안정성이 높아야 합니다. 측정용 마이크를 사용할 때 주의사항은 바닥 반사음에 의해 comb filter 왜곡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딥을 스피커 특성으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이런 딥이 생기면은 마이크 위치를 변경을 한다든지 아니면 바닥에 흡음재를 설치해서 측정을 해야 됩니다. 데이터의 종류에는 스펙트럼, 임펄스 응답, 전달함수가 있습니다. 스펙트럼 측정은 시스템의 핑크 잡음을 입력하고 출력 신호를 마이크로 픽업해서 RTA 입력하면 시스템의 진폭 특성을 실시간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위상 특성은 알 수 없습니다.
Impulse response는 시스템에 임펄스 신호를 입력하여 얻어진 출력 응답을 말합니다. 스피커의 impulse response로부터 직접음의 전반 시간, 그리고 반사음들의 도달 시간 등을 알 수 있습니다. 전달함수는 임의의 신호를 입력해서 출력을 관측하고 출력 신호를 입력 신호로 나누어서 구합니다. 전달함수에는 진폭 특성과 위상 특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달함수 측정 시스템입니다. 계측기에서 핑크 노이즈를 시스템에 입력을 시킵니다. 스피커에서 방사된 음을 마이크로 받아서 계측기에 입력을 합니다. 이것은 측정 신호이고 또 한 신호는 계측기의 출력 신호를 다시 입력을 시키는 겁니다. 이것이 기준 신호가 됩니다. 그래서 측정 신호를 입력 신호로 나누어서 구하면은 impulse response 전달함수가 얻어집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계측 신호는 스피커에서 마이크까지 전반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약간 지연이 되지만은 기준 신호는 바로 입력이 됩니다. 따라서 기준 신호가 먼저 들어오고 계측 신호가 나중에 들어와서 두 신호가 시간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일치하지 않으면은 위상 특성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신호를 지연을 시켜서 두 신호가 동시에 계측기에 입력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이것을 signal alignment라고 합니다. 전달함수의 위상 특성과 진폭 특성입니다. 전달함수를 측정할 때는 어떠한 신호를 사용해도 됩니다. 단 주파수 대역이 넓은 음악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핑크 잡음을 신호로 측정한 데이터이고 이것은 음악을 측정 신호로 이용한 데이터입니다. 두 특성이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측정에서 얻어진 데이터가 실제 스피커에 입력한 신호에 의한 데이터인지 의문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실내에는 잔향과 배경 소음이 있고 출력 신호와 같이 측정용 마이크로 입력이 됩니다. 따라서 측정한 데이터가 반드시 스피커에 입력한 신호에 의한 특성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잔향이나 배경소음 레벨이 클수록 문제가 됩니다. 즉, 측정된 데이터가 스피커에서 재생된 음에 의한 것인지 외부 소음이 마이크에 입력되어 나타난 것인지를 알 수 없습니다. 측정 데이터의 신뢰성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주파수 coherence입니다. Coherence는 시스템에 입력된 신호와 측정된 데이터의 유사성을 주파수 영역에서 구하는 것입니다. 즉, 측정된 신호가 입력된 신호에 의한 특성인지를 체크하는 것입니다.
시스템에 입력된 신호가 출력되어 나온 것이 아니고 주변 소음이나 잔향음이 측정 마이크에 입력되면 coherence가 낮게 나타납니다. Coherence 값이 낮게 나오면 측정된 전달함수는 정확한 값이 아닌 것입니다. 만약 coherence가 0이면 측정된 신호는 입력 신호와 전혀 무관한 특성이고 0.5이면 신호와 나머지 절반은 소음이나 잔향음이 더해진 데이터인 것입니다. Coherence가 1이면 측정 신호는 완전히 입력 신호에 의한 결과인 것입니다. 이 데이터는 coherence가 전주파수 대역에서 1인 특성입니다. 위상 특성과 진폭 특성입니다. Coherence는 전주파수 대역에서 1을 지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스피커 신호에 입력된 신호에서 나온 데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coherence 데이터가 있습니다. 핑크 잡음과 음악을 이용했을 때 위상 특성과 진폭 특성인데 두 경우 다 coherence는 거의 100에 1에 가깝습니다. 이 데이터는 coherence가 높은 특성입니다. 거의 전주파수 대역에서 1에 가깝지만 이것은 coherence가 낮게 나타나고 평균적으로 0.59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는 신뢰할 수 없는 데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느 특정 주파수 대역에서 coherence가 낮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50에서 100Hz 대역에서 소음 때문에 coherence가 낮게 나타난 것이고 이 부분의 데이터는 신뢰할 수 없는 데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스피커의 전송주파 특성에서 dip이 있는 경우에 여기에 dip이 있습니다. Dip이 있는데 여기에서도 coherence가 낮게 나오면은 이 dip은 이퀄라이저로 보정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comb filter 왜곡에 의한 dip이면은 마이크 위치를 변경하여 없어지면은 이퀄라이저로 보정이 가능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이크 위치를 변경해도 dip이 없어지지 않으면은 이것은 스피커 유닛 간의 위상이 역위상이거나 시간 정렬이 맞지 않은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